자,
숏, 정면 다운. 정면 라플 있었어.
헐 대각 하나 있어.
우리 2층 안 보고 있나? 보고 있나? 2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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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.
피부 봐야 돼?
아니, 씨발.
헐대가 필이야.
2기, 4기. 아, 이거 A인데.
웅진이 필 있다. A 있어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B설이야?
필다.
아, 아까워.
미션 실패.
아씨, 다 풀었는데.
레드팀 승리.
왜 일라하고 하기 싫대? 위폭. 정면끌. 이런 끌이다. 기역자. 기역자 둘. 기역자 둘. 중통 60.
앵글락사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위폭 온다. 호리꾸 폭 맞았어. 80. 와리.
잡았다.
와리 카라리.
가자. 어시스트.
와리 있어? 호리꾸 다운이다.
가자.
헐 대각 하나 더.
홀. 피 몇이야?
나이스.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대단해요. 어떻게 한 거예요?
위폭 온다?
어, 여기 이포가?
아니, 머리 도와가지고. 정면 있어?
수답 사운드도 있어.
헐, 정면. 정면 다운.
맞다.
왼벽, 왼벽? 왼벽 둘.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어.
아,
위폭 두 개.
어,
기역자. 정면의 격자.
봐야 돼, 삐 봐야
정면의 격자였어. 라플 둘이야.
응. 격자, 홀대가
카비.
돼. 삐고, 삐고, 삐고.
S자 P 반. 45야. 나이스.
블루팀 승리.
쇼딘, 쇼딘.
쇼스나.
쇼딘. 쇼딘, 쇼딘. 나이스.
쇼스나다.
격자 클리어.
아, 머리, 에이클이다, 에이클이다. 통통살할게. 머리살.
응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폭 조심해. 얘네 폭 남았어.
1문, 1문. 아, 중통, 중통. 중통이다.
안 봐도 돼.
1문이랑 중통.
쫀넉디. 나이스.
나이스.
레드팀 승리.
나가지 이건.
슛 조심.
나이스.
대각포. 짤목, 짤목. 짤목, 짤목. 나이스.
아, 나 피해됐다. 어떡하냐, 이거?
우리 삐꾸, 아이고. 파이팅.
쇼다스나. 아, 쇼단 라플이다.
앵글. 나이스.
나이스.
스나 하나, 라플 하나. 나이스. 1대1 스나. 앵글. 낙하. 이기, 이기, 이기. 나이스.
와, 뭐야?
잘한다. 잡자. 쇼 무조건 둘이다. 조심해.
역사 먹어야 돼.
3mm, 3mm.
아, 3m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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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mm.
쇼딘, 3mm.
야, 이거 X 둘이야.
슛다운, 3mm. 실각. 녹디의 실각, 녹디의 아, 실각에 3mm.
너 피아노야.
아이씨.
미션
<laughs> 뒤치기 다 하지도
어,
블루팀 승리.
안
다음에
야, 근데 피아노, 왜 A 네 번?
들어가지고. 아니, 사우등이 안 들어.
어.
삐부 하면 될 것 같은데? 우리 삐부 안 하는 줄 알걸?
B 열어줘?
<coughs>
안 열걸, 쟤네?
홀 한 장 먹어놓은 게 좋긴 한데.
내가 먹어놓을게.
잡아. 땅.
아, 바로 와봐, 바로 와봐, 바로 와봐.
야, 우리 B 걸려가지고 돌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어, 기다려봐. 샷다운. 와봐봐, 와봐봐.
머리 라플.
A 와봐봐, A 와봐봐, A.
야, 머리 낚시 라플.
A?
아씨.
1번 하나 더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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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
야, 좀 천천히 해봐. 쓰리깡, 아이.
아, 씨발. A 하나밖에 없어. 같이 해, 같이.
쇼클이었어. 쓰리깡, 나이스.
나이스. 얘가 B 입구였던 애야. 중통 나올 거야, 중통.
나 머리에서 쏙 보는 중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우리 쓰리깡 먹으면 되겠다. 쓰리깡, 쓰리깡, 쓰리깡. P40, P40.
P40.
아, 이걸?
아비.
아, 미안. 데미지 수랑이네.
귀여웠으면 됐다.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잘했어, 잘했어.
미션 실패.
데미지 왜 이래.
블루팀 승리.
나이스. 아이, 까비, 까비.
이거, 삐스 나오겠다.
필, 쓰리깡. 1등 필.
하긴.
정면 클리어.
머리클.
이 머리 낚시 조심해, 라플. 아까 머리 낚시 보더라.
개끝이면 빠져? 개끝이야?
숏노기, 라플.
피부할 사람 있어?
패스폭. 사우도 다운이야.
나이스.
야, 쓰리깡의 숏이다, 이거.
상거리, 상거리.
쓰리, 머리 다운,
리벤지 샷.
상거리, 상거리.
필 다운. 숏바닥.
신록이.
아,
밀자, 이거.
쇼클, 쇼클. 안 보여.
쓰리깡, 쓰리깡 P40.
삐설 때 앵글,
다운.
패스턴.
삐설 때 앵글. 아콩 형, 아콩 누나 바로 가봐. 어. 필다운.
개끝 다운,
얘 삐설 때야,
나이스.
개끝 다운.
삐설 때야.
야, 롱설한다, A. 너 어dim? 얘 어dim?
오케이.
우리 팀 어dim?
아, 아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우리 B, 우리 B.
안 돼.
아, 우리 팀 어디야? 그거만 알려줘.
B 설 때.
머리 낚시 가면 될 듯. 아, 머리에 있어, 머리.
P30이고, 여기서 시간 끄는 중.
총알도 두 개밖에 없는데.
완전 숨어 있어. 어, 잘했어.
아씨.
갈아도 돼. 총알 갈아도 돼. 그리고 P1이야.
권총으로 해도 돼, 권총으로. 권총, 권총.
필이야?
아.
어, P1이야. P37.
사운드 못 듣잖아, 그럼.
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들어줄게. 또 들어가라, 이제. 앞으로 가, 머리 들어가. 한번 대체 끌고. 숨어. 깼다.
어, 그 왜, <laughs>
야! 총알 없어! 아니, 미안! <laughs> 야, 너 큰일 날 뻔, 씨.
나.
레드팀 승리.